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을 연습해 볼 건데요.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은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 다운스윙에서는 오른발이 최대한 붙은 상태에서 골반이 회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임팩트. 오른발이 최대한 붙은 상태에서 회전하고 그 다음에 임팩트. 먼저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이 필요한 이유는 파워와 스피드입니다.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먼저 회전하고 그리고 상체가 회전하고 그리고 팔과 클럽이 따라 내려오는 순서로 다운스윙이 될 때 빠르고 강하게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죠. 공 던지기와 비슷한 맥락인데요. 공 던지기도 하체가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골반이 나가고 상체가 회전하고 마지막에 팔로 공을 던지는 것처럼 순서가 비슷하죠. 다만 일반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다운스윙에서 하체까지 사용을 하다 보면 타이밍을 잡기 어렵거나 하체가 옆으로 밀리거나 하체가 점프를 하는 것 같은 어, 이런 잘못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서 골반이 먼저 회전하면서 다운스윙을 강하고 빠르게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골반 회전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골반이 회전을 할 때 오른발이 빨리 들리는 실수. 어, 일반 골퍼분들은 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는 것처럼 골반과 하체도 오른쪽을 사용하기가 더 편리하기 때문에 골반 회전을 하려고 하면 오른발이 빨리 들리면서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나오면서 회전을 하려고 합니다. 골반이 이런 느낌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상체가 세워지면서 공의 머리를 칠 수가 있고요. 이게 반복되면 공의 밑을 치기 위해서 손목을 미리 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잘못된 보상 동작으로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죠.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은 중요한 부분이지만 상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올바른 방향과 올바른 방법으로 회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을 회전하는 연습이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고요. 오른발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나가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골반을 회전하게 됩니다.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상체가 세워지지도 않고요. 골반의 회전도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에서는 오른발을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 그리고 임팩트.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을 강하고 빠르게, 네, 그리고 임팩트의 순서로 오른발을 최대한 붙인다고 해도 이 골반의 회전과 스윙의 스피드로 인해서 오른발은 약간 들린 상태에서 임팩트가 될 겁니다. 너무 많이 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참아준다는 느낌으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는 골반의 회전이 적어지니 회전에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필요한 골반의 회전은 딱 그 정도입니다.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골반이 회전할 수 있는 정도. 다운스윙에서는 이 정도의 골반 회전만 필요하죠. 피니쉬까지 회전하는 정도, 어, 이 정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 정도까지만 최대한 빠르고 강하게 골반이 회전을 하면서 클럽이 내려오는 가속을 만들고요. 그리고 임팩트가 되고 그 다음에 회전은 클럽이 넘어가는 힘으로 인해서 큰 의미 없이 회전만 하는 거죠. 다운스윙에서 골반은 오른발이 붙은 상태에서 회전할 수 있는 정도, 딱 그 정도만 필요합니다. 오른발이 지면에 붙은 상태로 골반이 회전하고 그리고 임팩트. 그 다음은 그냥 클럽이 넘어가는 힘으로 부드럽게 회전이 되는 거죠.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 임팩트 구간에서 골반이 살짝 멈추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 부분도 필요한 만큼까지만 골반이 회전하는 것과 비슷한 이유입니다. 골반 회전은 무조건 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무조건 많이 회전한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오른발이 붙은 상태에서 골반이 회전을 하면서 상체가 각도를 유지하고요. 골반이 위치를 유지하면서 회전이 될 때 볼 컨택도 정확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이 필요한 만큼만 강하고 빠르게, 필요한 정도만 강하고 빠르게 회전한다는 측면에서도 오른발이 붙은 상태까지가 빠르고 강한 골반 회전의 기준이 될 겁니다. 골반 회전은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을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 그리고 임팩트. 오른발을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골반 회전, 그리고 임팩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